반갑습니다. 조안입니다. 지난 시간까지 채널 컨텐츠 주제를 생각하고 그 주제에 맞게 채널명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부터는 구체적인 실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유튜브에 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더라도 제 채널 영상을 순서대로 따라오신다면 누구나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구글 계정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구글 검색창에서 구글 계정 만들기로 입력 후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러한 창이 뜹니다. 여기서 클릭합니다. 기존 계정이 있어서 다른 계정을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은 새 사용자 이름 선택하기를 클릭합니다. 계정 만들기 일 단계입니다. 계정 로그인 및 이름 표시를 위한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. 성, 이름, 이메일 아이디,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하단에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. 계정 만들기 이 단계는 인증 및 보안을 위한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. 계정 만들기 삼 단계는 전화번호 인증을 요청하는 단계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휴대폰으로 인증 코드가 발송되게 하는 단계입니다. 사 단계는 휴대폰으로 전송되어 온 문자 인증 코드를 빨간 박스 안에 입력하는 단계입니다. 오 단계는 구글 계정에 전화번호를 연결하여 화상통화 및 메시지 수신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게 승인하는 단계입니다. 원하지 않을 경우 건너뛰기를 하셔도 됩니다. 예를 클릭하면 전화번호가 노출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. 육 단계는 구글 계정 이용을 위해 꼭 확인해야 하는 단계이며 오른쪽 스크롤을 가장 아래까지 내리면 파란색 체크 버튼이 보입니다. 여기서 클릭하면 칠 단계 약관 및 동의 단계가 나옵니다. 구글의 서비스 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에 계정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팔 단계 추천 및 개인 맞춤 광고 설정 단계에서 확인 눌러주시고 옵션 더보기를 클릭하면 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계정이 만들어졌으면 마지막 단계인 계정 관리 화면이 보입니다. 앞으로 이 화면에서 구글 언어 및 보안, 개인정보 등을 열람 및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구글 계정 만들기 어렵지 않죠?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조안이었습니다.